촉나라에서는 유비가 죽은 후 어린 유선이 왕위에 올랐죠. 유선은 과연 왕노릇을 잘하고 있었을까요? 제갈량이 죽고 충신들도 세상을 떠나자 황제 유선은 환관인 황호의 말만 듣습니다. 황호는 유선에게 좋은 먹을 것과 미녀들을 대령하면서 점점 국정에서 멀어지게 하였죠. 제갈량의 유지를 이어받은 강유는 여전히 위나라 북벌을 감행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승리를 눈앞에 두고도 번번이 황제에 의해 소환되어서 철군하고 말았죠. 심지어 강유는 환관 황호의 모함으로 지방의 한직으로 쫓겨나고 맙니다. 사마소는 이백육십삼 년 등애, 종회, 제갈서 등의 장군에게 명하여 촉나라를 정벌하도록 합니다. 종회는 검각을 공격하고 등애는 은평 쪽의 산길을 따라서 전진하기로 하였죠. 등애와 군사들은 험하기로 이름난 촉나라의 산길을 따라갔습니다. 깎아지른 벼랑과 험한 골짜기를 따라 칠백 리 남짓 행군하다가 결국 길이 끊기게 되었죠. 등애는 포기하지 않고 무기와 장비들을 절벽 아래로 모두 던진 다음에 밧줄로 몸을 묶고 나무줄기를 잡으며 절벽을 내려갑니다. 떨어져 죽은 사람들이 부지기수였죠. 등애군은 마침내 절벽 아래로 내려와서 부성을 공격하고 검각을 지키던 강유는 부성으로 달려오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 사이에 종회가 검각을 점령할 수 있었죠. 종회가 검각을 점령하고 있는 사이에 등애는 힘을 내어 군대를 몰아 성도까지 진격하였습니다. 성도를 점령한 등애는 촉황제 유선에게 항복을 권유합니다. 유선은 번번이 싸워보지도 않고 이백육십삼 년 위나라에 항복하고 맙니다. 촉한은 유비가 세운 지 사십삼 년 만에 멸망하고 말았군요. 강유는 종회와 전투를 벌이다가 촉한이 멸망했다는 소식을 듣고 종회에게 투항합니다. 성도에 입성하여서 득의양양하고 있는 등애에게 질투를 느낀 종회는 사마소에게 편지를 보내어 종회가 반역의 기미가 있다고 모함합니다. 사마소는 종회에게 등애를 죽이라는 밀명을 내리고 종회는 등애를 잡아 목을 베었습니다.
강유는 이번에는 종회를 설득하여서 사마소에게 반기를 들도록 합니다. 또한 사마소에게도 편지를 보내 종회가 반역을 하려 한다고 모함하였죠. 종회는 곽태후의 밀서를 위조하여서 부하 장수들에게 보이고 자신이 사마소에게 반기를 드는 것에 동참하도록 부하 장수들이 연명장을 쓰도록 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믿지 못해 감옥에 가두어 두었죠. 그러나 곧 도움을 받고 감옥을 탈출한 장수들이 종회를 공격하였습니다. 종회는 결국 화살을 맞아 죽고 강유 역시 그 가운데 죽고 맙니다. 감옥을 부수고 나온 위나라 장수들은 촉나라를 노략질하였습니다. 위나라에 항복한 유선은 어린 시절 조자룡이 전장에서 고인했던 바로 그 유비의 아들이었죠. 변변히 싸워보지도 않고 항복한 유선은 위나라에 잡혀가서 안락공에 봉해집니다. 그리고 뜻밖에도 잘 먹으며 평안하게 살아가죠. 사마소가 유선에게 옛날 촉나라가 그립지 않냐고 물어봅니다. 유선은 나는 여기서 잘 지내고 잘 먹고 음악도 좋기 때문에 그렇게 촉나라가 그립진 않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락불사촉, 즐거워서 촉나라를 생각하지 않는다 라는 고사성어의 유래입니다. 사마소는 비웃으며 유선의 옆에서 먹을 것과 좋은 것들을 대주고 있는 환관 황호를 죽입니다. 사마소는 스스로 진왕의 지위에 오르고 황제를 폐위시킬 마음까지 먹지만 병으로 급사하였고 아들 사마염이 진왕의 자리를 잇습니다. 이백육십오 년 진왕의 자리에 오른 사마염은 황제 조환을 위협하여서 신하들이 보는 가운데 황제의 자리를 선양하도록 하고 조환은 진류왕에 봉합니다. 그리고 자신은 진무제의 자리에 올라 위나라는 이렇게 사십오 년 만에 망하고 말았습니다.
촉나라와 위나라가 이렇게 멸망하고 진나라가 건국되었습니다. 사마염이 진무제가 된 지 얼마 후에 오나라 황제 손휴가 병사하고 손호가 오나라 제사 대 황제로 즉위합니다. 손호는 주색에 빠지고 환관의 말만 들으면서 충언을 하는 신하가 있으면 얼굴 가죽을 벗기고 눈알을 뽑는 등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오나라의 멸망이 멀지 않은 것 같군요. 진무제 사마염은 두예를 진남 대장군에 임명하고 오나라를 공격하도록 합니다. 오나라 승상 장제가 군대를 몰고 나가 맞섰습니다. 손호는 환관의 말을 믿고 군함을 막기 위해 강에 쇠말뚝을 박고 쇠사슬을 연결합니다. 그렇지만 두예는 오나라 수도인 건업으로 금방 육박해왔고 왕준이 이끄는 수군도 강에 걸친 쇠사슬을 빼버리고 쉽게 넘어왔습니다. 진나라 군대가 임박하자 손호는 스스로 몸을 결박하고 관을 메고 나가 왕준에게 항복합니다. 낙양으로 압송된 손호는 귀명호에 봉해졌고 이렇게 오나라는 이백팔십 년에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국지연의 결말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위나라는 이백이십 년 조조가 사망한 후에 이백이십 년 조비가 위나라를 건국하고 네 명의 황제를 거쳐 이백육십오 년 사마염이 조안을 진류왕에 봉함으로써 멸망했습니다. 촉나라는 이백이십일 년 유비가 촉나라를 건국한 후에 이백이십삼 년 유비가 사망하였고 유선의 황제를 거쳐 이백육십삼 년 사마소가 유선을 안락공에 봉함으로써 멸망하였죠. 오나라는 이백이십구 년 손권이 오나라를 건국한 후 이백오십이 년 손권이 사망합니다. 손량, 손휴, 손호의 황제를 거쳐 이백팔십 년 사마염이 손호를 귀명후에 봉함으로써 멸망하게 되었죠. 위나라는 약 사십오 년, 촉나라는 사십삼 년, 오나라는 오십이 년에 짧은 역사를 뒤로 하고 결국 사마염, 사마소, 사마씨가 진나라를 건국함으로써 전국은 다시 통일되었습니다.
삼국지 연의에서는 이 흐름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나뉘었다가 합하고 합하였다가 나뉜다. 분구 즉 합, 합구 즉 분. 다시 말하면 나뉜 것이 오래되면 합하여지고 합한 것이 오래되면 다시 나뉘어진다는 뜻이겠죠. 이문열 작가는 좀 더 멋스럽게 표현했네요. 하늘 아래 큰 흐름은 나뉘면 다시 아우러지게 되어 있다던가. 이로써 서로 나뉘어 서고 꽃답고 빼어난 이들이 구름같이 일어 다투며 치닫던 온 해는 다했다. 삼국지의 영웅들, 그 가운데 파란만장하던 이야기는 이렇게 역사의 뒤안으로 사라져갔지만 소설로 남아서 우리의 가슴 속에 생생하게 살아있게 된 것 같습니다.